휴일이었던 16일 이재명 대통령과 주요 재계 총수들이 용산 대통령실에 모여 한미 관세 협상 후속 조치를 논의했습니다. 이날 민관 합동회의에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최태원 SK 회장, 정의선 현대차 회장, 구광모 LG 회장, 정기선 HD현대 회장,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 여승주 한화 부회장 등 7명의 기업 총수가 참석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정부와 기업이 이렇게 호흡을 맞춘 건 전례 없는 일이라며 기업들의 역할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재계 인사들은 대통령의 결단력과 외교적 성과에 대해 정말 노고가 많았다. 신중하고 결단력 있는 리더십이었다고 화답했습니다. 특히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논의된 핵추진 잠수함 사업과 관련해 여승주 부회장은 한국의 국격과 지역 안보가 크게 강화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정기선 회장은 한미조선협력 프로젝트 MASGA 추진에 적극 참여하겠다고 밝혔고, 서정진 회장 역시 대통령의 배짱과 뚝심이 대단했다며 협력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대미 투자가 증가하며 국내 투자가 위축될 가능성을 우려하자 각 기업들은 구체적인 투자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삼성은 향후 5년간 450조 원, 현대차는 2030년까지 125조 원, LG는 5년간 100조 원, SK는 반도체 클러스터를 포함해 600조 원 규모 투자 가능성을 언급하며 국내 고용과 투자를 확대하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정부와 재계의 긴밀한 협력이 본격화되면서 향후 한미 경제 전략의 실행 결과에도 관심이 집중됩니다.